두 유리수 마이너스 15와 3분의 5 사이에 있는 이죠. 정수가 아닌 유리수 중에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입니다. 기약분수로 나타낼 때 분모가 12인 것의 개수는 어차피 이거 그 정수 같은 게도 그죠? 기약분수, 그러니까 분모가 12로가 안 될 거예요. 약분이 처리되었고. 맞죠? 왜 그러냐면은 정수 만약에 뭐 1인 게 있다면 이거는 12분의 12가 되었고 약분 처리를 해버리면은 기약분수 나타낼 테니까, 그죠? 어차피 1로 돌아가니까 분모가 12가 안 되죠, 그죠? 결국은 분모가 12인 것의 개수를 찾아라는 거 보니까 전부 다 그 기약분수 나타낼 때 지금 나누어, 그러니까 분모가 나눠지지 않는 거겠죠. 분모가 12가 나눠지지 않는다는 말은 자, 이 뜻이겠죠. 12는 2의 제곱에 3으로 이루어졌잖아요. 그죠? 그럼 분자 같은 경우는 어떤 소리예요? 분자 같은 경우에는 2의 배수가 되면 안 됩니다. 맞죠? 3의 배수도 되면 안 됩니다. 그죠? 그럼 나눠지었고 분모가 12가 안 됩니다. 분자. 예를 들면은 12분의 6이랑 있다. 그러면 자, 이렇게 기약분수로 치면 2분의 1 되어서 분모가 12가 안 되잖아요. 그 뜻입니다, 지금 이게. 그러면은 마이너스 4분의 15하고 3분의 5를 갖다가 일단 고쳐야 되겠죠. 뭐로 고쳐야 됩니까? 12로 고치게 되면은 분모를 마이너스 12분의 3을 곱해야 되니까 45죠. 그럼 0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12분의 4, 5, 20 됩니다. 그 사이에 있는 수니까 요거는 이제 제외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12분의 44부터 이제 포함되겠죠. 그러면은 12분의 19 포함됩니다. 그러면은 저 숫자 개수를 기약분수 나타내 분모 12인 것의 개수를 나타낸다는 말은 나눠지지 않아야 되니까, 그죠? 2의 배수 2로도 안 나눠지고 3의 배수도 안 나눠져야 됩니다. 그죠? 그죠? 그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즉 다른 말로 하면 분자가 2의 배수도 되면 안 되고 3의 배수 되면 안 돼요. 그죠? 맞죠? 그러면은 일단은 전체 개수에서 자, 2의 배수와 그 다음에 3의 배수에서 이거 개수를 구한 다음에 중복되잖아요. 2의 배수, 3의 배수 이렇게 해버리면 6의 배수가 중복이기 때문에 6의 배수를 하나 빼줘야 되잖아요. 개수를. 빼주게 되면은 이것이 바로 뭐가 됩니까? 분자가 2의 배수도 아니고 3의 배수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죠? 그래갖고 이게 우리가 구하자는 게 개수가 나옵니다. 이게. 물론 분모는 10이죠. 분자를 말하는 겁니다. 분자.
분자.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좀 나눠서 좀 합시다. 분자 뭐만 따지면 됩니까? 위에 요거만 따지면 되죠. 1, 요거 마이너스 12분의 1. 그죠? 됐죠? 요거만 따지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1하고 44만 따지면 되죠, 사실은. 44하고 1. 여기. 그 다음에 여기는 1하고 19 포함해갖고 요거만 따지면 돼요. 자, 그러면 되겠죠? 그럼 요거 먼저 해봅시다. 요거 음수 먼저. 자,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44 같은 경우는 총 2의 배수가 몇 개입니까? 총, 이거는 전체 개수 44개고, 2의 배수는 22개죠. 3의 배수는? 3의 배수는 3, 1은 3, 3, 4, 12, 14개죠. 자, 6의 배수는 6, 7, 42 빼기 7, 1 됩니다. 그러면은 44 빼기, 요거 하면 7이죠. 그럼 29죠. 29니까 5, 15가 되죠. 됐죠? 자, 이렇게 그러면 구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여기 구해야죠. 전체 개수는 여기는 19개죠. 19개 맞죠? 그 다음에 빼기, 그 다음에 2의 배수. 자, 2의 배수 같은 경우에는 1에서 18까지 하면 9개. 근데 19 홀수잖아, 어차피. 그러면 이거 9개 되네요. 3의 배수는 3, 6, 2, 18. 이렇게 될 거고, 6의 배수는 6, 3, 18. 이렇게 될 겁니다. 19 빼기 12는 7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것들은 전부 다 12분의 뭐로 했을 때 나눠지지가 않기 때문에 기약분수 나타냈을 때 12를 계속 유지합니다. 분모로. 그래서 15 더하기 7 총 22개가 있습니다. 일일이 지우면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참고해갖고 하십시오.